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컨버스 올스타 리프트 플랫폼 화이트. 국내 매장판 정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톡톡 튀는 스타일을 완성해줄 멋진 신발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부담 없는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사 위입니다. 컨버스 척 테일러 올스타 무브 하이 커피럼 운동화. 세련된 디자인의 편안함까지. 지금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사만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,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컨버스 척테일러 올스타 클래식. 매력적인 팬텀 블랙 스니커즈를 만나보세요. 베어긱스 신발끈과 함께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연출 가능해요. 지금 바로 육만 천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컨버스 척테일러 천구백칠십 에스 로우 척 칠십 클래식 블랙이 멋진 당신을 기다려요. 지금 바로 팔만 오천팔백육십 원에 득템하고 스타일을 완성할 패턴 양말까지 선물로 받으세요. 컨버스 척테일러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컨버스 척테일러 올스타 리프트 블랙 특별 할인. 백화점 매장판 정품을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캔버스 소재와 개성 넘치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신발끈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칠만 구천 원에.